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베트남 넥스트의 황기선 원장입니다. 금세 저기 그 수일이 돼요. 그래서 오늘도, 어, 하노이에 제가 다니는 하노이베델교회 예배 보고 왔습니다. 그거 동영상, 어, 잠깐 한 이, 삼 분 보시고 말씀 계속 드리겠습니다.
어느 방에 들어가서, 기도의 방에 들어가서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의 아내, 고넬료 아내가 어, 남편이 기도하는구나, 어떤 자세로 기도하고 있겠구나 이제 알고 있죠. 근데 오후 세 시가 되면 아버지가 모든 일을 멈추고 기도하러 들어가시는 걸 알고 있어요, 자식들은. 그래서 아버지가 그 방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흘러나오는 걸 들으면서 그 자녀들은 하나님이 누구인가 그 의문을 가지게 되죠. 어떻게 하나님께 저렇게 애절하게 간절히 아버지는 기도하는가. 그러면서 그 신앙을 이어받았겠죠. 또 고넬료 집의 그 종들은 기도
네, 잘 들으셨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어, 요거 아니고요. 어, 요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보시면은 여기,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게 좀 미숙해요. 다루는 게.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 사도행전, 어, 십 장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했군요. 그래서 그 고넬료라는, 어, 백부장, 백부장, 백 명의 군사를, 로마 군사를 거리는, 거느리는 고넬료라는 그 당시에는 흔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흔한 이름이었다고 그 백부장의 그 얘기를 하는데요. 아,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오늘도, 이번을도 오후 세 시에 항상 기도를 한다고 그래요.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여기가 하노이 베델교회고요. 어, 하노이 베델교회. 아마 이 목사님이 이선균 목사님인 것 같아요. 아마 아, 맞을 겁니다. 제가 나중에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의 그런 줄 알고 있고요. 목사님이라, 이선균 목사님이라고 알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오후 세 시에 큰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마 오랜 전통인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그, 어, 다니엘서를 읽어보니까 다니엘도 항상 오후 세 시면은 하루에 몇 번쯤 기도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후 세 시라고 그래서 매번 기도한다고 그래서 저도 한번 욕심이 생겨갖고서 나도 해봐야지 하고서는 몇 번 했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자기 잊어먹기도 하고 바쁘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이거가 이런 가정에서 오늘이 아마 그 미국에서는 그 이 미국에서는 저기 오늘이 그 아버지의 날이라고 그래요. 아버지의 날. 그래서 그 아버지의 날인데 그 이 아버지의 날을 맞아서 이 고넬료라는 그 아버지가 그 가족들을 어떻게 잘 이렇게 이끌어놓는 모범이 된다는 것을 음, 설교한 내용이 말씀드렸고, 그것은 아버지가 가장으로서 요즘 근데 뭐 가족이 많이 무너져갖고 가정의 가장이라는 개념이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하노이는 좀 아직 베트남은 그런 개념이 많이 남아있죠. 가부장적인 사회가 한국은 많이 깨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만약에 남아있는 그런 가부, 가장이라는 개념이 남아있는 개-, 한국에 있다면, 어, 저와 같은 아버지들, 아버지들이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나이가 오십이 넘어갔고 넘어서 이제 가장 역할을 하고 있고, 저는 애가 넷입니다. 네 자녀를 이렇게 데리고 있다 보니까 오십이 특히 남자 나이가 넘어가니까 이 가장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힘들고 음, 어려운데 그것을 어떻게 과연 모범이 되고 제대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를, 어, 고민해도 어려운 방법을 찾기 거의 어려운데 여기 혹시 답이 있지 않은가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은 이렇게 아버지가 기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알게 모르게 듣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어, 그것이 좋겠다. 이런, 아, 참 옛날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렇게 많이 공부한 사람도 아닐 텐데, 어, 군인인데 로마 군인 참 현명했지 않았을까. 그때는 뭐 이렇게 바쁘지는 않았겠죠. 지금같이. 어, 지금 바쁘다 보니까 못하는 것일까요? 글쎄요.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어, 오늘 미국에서는 아버지 날이라 하니까 이 시대의 아버지들에게, 저를 포함한, 어, 아버지들, 특히 오십 대를 넘어가는 아버지들, 때로는 육십 대를 넘어가는 아버지들, 때로는 칠십 대를 넘어가는 아버지들에게 위로의 말씀과 을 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오늘 말씀도 있었다는 것. 뭐 아버지가 존경받으려면 뭔가 해야 되지 않겠어요? 뭐 한국에서는 요즘 돈을 벌어오는 게 최고다라고 합니다만은, 그러나 돈도 당연히 중요하고, 돈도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고, 또 기타 다른 것도 중요하고, 또 이런 말씀도 제가 오늘 전달해 드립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